제가 유튜브 키리누키를 보고 있는데 진짜 재밌는 걸 봤어요.
나가서 패디 줍고 오느라고 늦었어요.
그 히나 엔화 관련 키리누키였거든요.
축하 뿡빵띠.
히나가 엔화가 8층까지 내려갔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이제 도네로 히나한테 히나야 8층까지 내려갔더라 이랬는데 히나가 이러면서 쳐다보는 그런 키리누키였어요. 근데 그거를 최신순으로 댓글을 봤단 말이죠. 근데 진짜 재밌었던 게 이제 댓글이 어떤 댓글이었냐면 입꼬리 확 내려가는 거 좀 무섭긴 하다 이거였어. 그래서 대댓글이 달려있길래 봤어요. 봤는데 대댓글로 해둥이가 당신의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<laughs> 그랬는데 그 다음 댓글로 큰 따옴표 쳐가지고 아라하시타비 큰 따옴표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내가 그래서 그거 캡처해왔어. <laughs> 아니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. 입꼬리 확 내려가는 거 좀 무섭긴 하다. 당신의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? 아라하시타비. <laughs> 그래서 히나랑 나랑 동시에 같이 봤거든. 히나가 먼저 알려줘가지고 같이 봤어요, 그거를. 가지고 둘이서 엄청 웃었어. 방송 키기 전에 히나랑 전화했는데 아니 그냥 너무 웃겼어. 아라하시타비 큰 따옴표 한 게 진짜 너무 웃긴 거야. <laughs> 암튼 그랬습니다. 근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. 별것도 아닌데 눈물이 흘러. 하늘에 목 놓아 꺾어본다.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.